첫 번째 경기 가시마 대 나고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시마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전방 압박 전술이 정교하게 완성되어 있는 팀이며 하프라인 근처에서부터 상대의 빌드업을 강하게 압박하며 공을 탈취한 뒤 빠르게 하프스페이스를 침투하는 구조적인 플레이가 자리를 잡고 있고 모로오카와 차브리치는 전환 타이밍을 주도하는 역할을 맡고 있으며 홈에서는 이 전술이 더욱 날카롭게 작동하고 있다. 나고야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유지하면서 측면을 넓게 활용해 역습을 노리는 스타일이며 그러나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반복되고 있으며 압박을 받을 때 탈압박 성공률이 급격히 낮아지는 모습이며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집중력 저하로 인해 실점이 반복되고 있으며 후반뿐 아니라 전반 시작 삼십 분 이내 실점 비율도 높은 편이다. 가시마는 홈에서의 압박 전술 완성도가 높고 공 탈취 후 전개 속도가 빠르다. 나고야는 빌드업에서의 불안 요소와 전반 집중력 저하 문제가 동시에 드러나고 있고 이 흐름은 가시마가 경기를 주도하며 실점 유도에 성공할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고 분명히 주도권은 압박 강도를 앞세운 홈팀에게 쏠릴 경기다. 두 번째 경기 도쿄베르디 대 세레소오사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도쿄베르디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폭넓은 측면 공격을 전개하는 구조지만 중앙 미드필더가 두 명뿐이라 수적 불리함을 안고 있고 특히 중원에서 압박을 받는 순간 전개 방향을 바꾸거나 탈압박할 수 있는 연결 지점이 부족한 모습이 자주 나타난다. 양쪽 윙백이 전진하는 형태로 공격에 가담하지만 역습 상황에서 수비 전환 시 공간 노출이 심화되는 문제가 있다. 세레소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중원에 세 명을 배치해 볼 점유율을 높이고 공격 리듬을 안정적으로 조율한다. 라파엘 라타오와 티아고 안드라데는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움직임의 강점을 보이며 중앙에서 루카스 페르난데스가 볼을 배급하며 공격을 조율한다. 중앙 수적 우위를 활용한 점유율 확보는 이번 경기에서도 우세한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기반이 된다. 홈팀 도쿄베르디는 측면 전개에 집중하고 있지만 중앙 밀집 지역에서의 싸움에선 밀릴 수밖에 없고 세레소는 점유율 중심의 경기 운영을 통해 안정적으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를 갖췄고 중원 수적 우위는 경기 전반의 흐름을 결정짓는 핵심이며 이는 곧 세레소의 우세로 직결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마치다 대 쇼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치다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유지하면서도 크로스 위주의 공격을 즐기는 팀이며 특히 오세훈을 중심으로 한 포스트 플레이가 두드러지며 측면에서 후지오, 소마가 연계해주는 크로스 빈도가 매우 높고 상대 수비진의 높이 약점을 정조준하며 타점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흐름이 명확하게 보인다. 쇼난은 삼 일 사 이 포메이션으로 많은 인원을 미드필더 라인에 배치하며 활동량 중심의 축구를 펼친다. 하지만 수비 라인에는 평균 신장이 낮은 선수들이 조합되어 있어 제공권 싸움에서 밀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고 최근 실점의 상당수가 세트피스 또는 크로스를 통한 공중볼 연결로 발생하고 있으며 수비진의 박스 내 대응이 부실한 모습이다. 마치다는 측면 크로스를 적극 활용하고 있으며 오세훈을 정점으로 한 타점 높은 공격 전개가 강점이며 쇼난은 수비진의 낮은 신장과 제공권 약점이 명확해 페널티박스 안에서 버텨내기 어려운 구조를 안고 있고 결국 마치다의 포스트 중심 전술이 쇼난 수비 조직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번째 경기 교토상가 대 요코하마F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교토상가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된 수비 라인과 간결한 전진 패스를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한다.
중앙 미드필더 하라와 마츠다가 중원에서 볼 배급과 수비 지원을 병행하며 전방의 라파엘 엘리아스는 연계와 마무리 능력을 동시에 갖춘 자원이며 특히 포백 수비 조직은 최근 들어 조직력이 향상되어 실점 억제 능력 또한 눈에 띄게 개선되고 있다. 요코하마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유지하고 있으나 수비 전환 시 쓰리백의 한계를 드러내는 모습이 잦고 중앙 수비가 넓게 벌어지는 상황에서 라인을 빠르게 끌어올리지 못해 뒷공간을 노출하며 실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자주 나타나고 있고 또한 중원에서의 압박 강도가 낮고 전환 속도도 느려 상대에게 템포를 내주는 경우가 많다. 교토상가는 안정적인 포백 운영과 중원 균형을 앞세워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요코하마는 쓰리백의 구조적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으며 특히 공간 커버에서 반복된 실수를 노출하고 있고 이번 경기는 전술 완성도에서 앞서는 교토상가 쪽으로 무게중심이 실릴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다섯 번째 경기 후쿠오카 대 오카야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후쿠오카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수비 라인과 중원 더블 볼란치 구성을 통해 경기 밸런스를 조율하는 팀이며 자에디가 전방에서 피지컬과 제공권을 바탕으로 포스트 역할을 수행하며 후지모토와 코노가 이선에서 침투와 연계를 동시에 수행한다. 특히 최근 홈경기에서는 수비진의 집중력이 높아지며 공간 커버 압박 횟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오카야마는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다이내믹한 공격 전개를 시도하지만 전환 시 수비 조직이 흔들리는 약점을 드러내고 있고 특히 양윙백의 전진 빈도가 높아 후방에 넓은 공간이 생기는 구조적 문제가 있으며 수비 라인이 상대 침투에 뒤늦게 반응하는 모습이 자주 나타난다. 중앙 수비 간격 유지가 잘 되지 않아 직선적인 패스나 침투 움직임에 수비 조직이 무너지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 후쿠오카는 수비 안정성을 중심으로 상대 약점을 정확히 공략하는 효율적인 팀이며 오카야마는 뒷공간에 대한 커버력이 떨어지고 수비 전환 속도에서도 밀리는 흐름이며 결과적으로 후쿠오카의 직선적인 공격 전개가 승부의 결정적 요소가 될 수 있는 구도다. 여섯 번째 경기 센다이 대 에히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센다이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미야자키, 아라키, 다케다를 축으로 전방 압박 빠른 전환 박스 공략 패턴을 전개한다. 미야자키는 제공권과 연계 모두 안정적이며 아라키는 압박 타이밍과 탈압박 이후 빠른 전개 연결에서 결정적인 기여를 한다. 다케다는 측면에서 속도를 활용한 침투와 cutback 제공 능력이 뛰어나며 상대가 수비 전환에 늦을 경우 박스 근처에서 수적 우세를 확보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다. 에히메 역시 사 사 이 포메이션을 운영하지만 후방 빌드업 안정성 부족과 박스 근처 수비 간격 조절 실패가 반복되고 있고 타구치, 후지하라, 타니모토의 조합은 수비 전환 시 움직임 간 타이밍이 맞지 않으며 특히 탈압박 이후 볼 배급이 원활하지 않아 역습에 쉽게 노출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공격은 개별 역량에 의존하고 있으며 전방 압박을 당할 경우 자신들의 리듬을 유지하지 못하는 흐름이다. 센다이는 전방 압박과 전환 속도, 침투 효율까지 모두 정돈된 구조를 보여주는 반면 에히메는 빌드업과 수비 간격 유지에서 구조적 약점을 지속적으로 드러내고 있고 결국 이 경기는 공간을 먼저 장악한 팀이 박스 안 결정권도 가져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